냉기와 습기는 돌이 내주니까 돌을 여야 된다는 겁니다. 속에다가. 사람도 이거 흙, 흙은 살이고 뼈는 돌이단 말입니다. 이게 있어야 이제 구조체와 응고체가 인간이 되는데, 사람이 되는데, 건물도 흙만 많이 올려놓으면 흙이 힘이 없잖아요. 그 구조체가 아니니까. 모래가 물론 구조지만 그건 안 돼요. 통나무 박아가지고 흙집 짓는 거는 사람 몸에 뼈를 몇 개 빼낸 거와 같다면 구조는 밑에도 닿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구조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흙을, 흙집을 짓더라도 속에다가 돌을 여줘야 되는 거죠. 콘크리트 집도 콘크리트 몇 톤이면은 철근이 몇 톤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비율이 나오듯이, 예?
흙과 돌의 비율.
팥떡을 한다면은 팥 얼마에, 떡 얼마에 팥이 얼마 들어가다는 이 비율이 있듯이 흙, 흙으로 짓는 집에도 돌이 얼마만큼 들어가야 된다 이게 나와요. 그래서 양이.
그러면은 그 집은 만약에 짓게 되면 관리할 때 손이 많이 가지 않나요?
손 안 듭니다. 흙은 비, 물을 안 내주면 썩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네팔이나 인도에는 일 년에 한 차례 흙, 흙물 바르는 축제가 있어. 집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날은 막 흙 장난하고 마음대로 그게 흙집을 보호하는 방법이야. 우리나라도 흙집에 삼 년 이상 된 흙벽은 그 인삼 쓰는데 다 사가요. 거름됩니다. 그것이. 그럼 흙이 부시부시 떨어지거든. 그러면 아낙네들은 싫어하지. 물걸레 청소하면 흙물이 죽죽 나고 그것이 호흡기 계통에는 치명적이다 말입니다. 그것이. 근데 그거를 순화시키는 저 쇠락을 그 엿는다든지 돌을 엿는다든지 어, 또 그거를 중화시키는 거는 방법이 있, 있어요. 그것이. 그래서 흙